어떤 남자가 아주 땅이 엄청 많은데 개발이 돼갖고 돈이 허벌나게 많은 겨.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아우, 세상에 그동안에 농사 짓느라고 여행도 못 갔는데 유럽 여행을 갔지 뭐야. 비행기를 탁 탔는데 오음에 비행기에서 먹어보지도 못한 그냥 스테이크로 자르고 뭘로 자르고 막 먹다 보니까 똥이 그냥 아우 배, 배탈이 나쁜 거 있지. 사람이 묵던 걸 먹어야 되는데 느닷없이 용시랑시러운 걸 많이 먹으니까 배가 난리가 나. 천둥 번개가 나갖고 똥구멍을 잡고 똥을 싸러 막 갔어. 갔는데 세상에 남자 화장실에 전부 다 나라벨에 서가지고 그러고 있으니까 안 되겠다. 여자 화장실로 좀 가야지. 그러고 승무원한테 그런 거야. 나가 너무 죽겠으니까 여자 화장실에 가서 한 번만 싸자고. 그렇게 승무원이 안 된다고 안 된다고. 아이고 그냥 한 번만 싸 곧 싸게 생겼다고. 그러니까 들어가가지고 오 번은 절대 누르면 안 돼요 이런 거야. 오 번 스위치를 누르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아이고 오 번이고 일 번이고 절대로 안 눌릴 테니까 그냥 들어가게만 해주라고 딱 들어간 거야. 어 그냥 아주 앉아 그냥 이게 사람이 똥 쌀 때하고 똥 싸고 나올 때하고 들어갈 때하고 틀리대잖아. 그래서 싸우라는 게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. 어머, 그런데 오 번 누르지 말아야겠잖아. 일 번을 딱 눌러봤어. 근데 밑에서 물이 샥 올라오더니, 그때는 비데가 없는 시절인데 물이 샥 올라오더니 똥구멍이 샥샥샥샥 씻어주는 거야. 그러니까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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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 뭐야 그랬더니 또 이 번을 팍 눌렀더니 있잖아. 어머 세상에 스팀이 막 올라가고 똥구멍을 말려주는 거야. 그래서 삼 번을 쫙 눌렀더니 어머 세상에 향수를 칙칙칙칙칙칙 뿌려주는 거야. 사 번을 쫙 눌렀더니 바람이 살랑 살랑 불면서 그 공기가 온몸으로 쫙 돌아면서 너무 좋은 냄새가 온몸에 배인 거야. 오메 똥 한번 싸기를 이렇게 난리를 쳤네. 그랬는데 몇 번 누르지 말아야겠어. 오 번. 어머 한국 사람 있잖아. 하지 말란 거 징그럽게 하고 싶다. 아, 그래서 봐. 똥도 다 쌌는데 내가 오 번 한번 누른다고 지가 할 게 뭐야. <laughs> 그리고 그냥 오 번을 탁 눌렀더니 와! 그런 거야. 그러니까 밖에서 승무원이 오 번 눌렀죠? 이런 거야. 그게 뭐냐면 세상에 여자가 생리할 때 템포를 넣잖아. 그러면 오 번을 누르면 집게가 딱 나서 그걸 쭉 잡아 빼주는 건데, 아 이게 잡아 뺄 거 뭐냐. 거시기를 잡아갖고 막 하지 말라는 건 안 해야지, 안 해야지, 안 해야지.